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디자인이 나오고 그 디자인들을 저희가 판매해서 수익금을 기부하는 활동들을 할 예정이라서 어떻게 하면 예쁠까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내일 두 시부터 판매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에스엔에스에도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설명을 위해서 다 만드시면 손을 이렇게 드시면 저희 배지를 달고 있는 스태프들이 사진을 찍을 거예요. 그 사진을 같이 올릴 거라서 다 만드시면 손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만드시는 법은 이미 다 아시겠지만 혹시 몰라 한 번만 설명드리자면, 일단 블럭박스는 여시면 이미 다 아실 투명한 색, 노란색, 그리고 회색 이렇게 조립하실 수가 있어요. 이거는 저면관수형이라고 해서 우리가 이 밑에다가 그 물을 채워놓으면 식물이 자기가 원할 때 물을 빨아들이는 형태의 기능성 상품입니다. 그래서 이 회색 부분에 블럭을 이용해서 여러분이 예쁘게 디자인을 해주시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블럭이 되어서 이제 팬들에게 전달이 될 예정이고요. 노란색 부분에 사인을 해주시면 아마 더 뜻깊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줄넘기는 만드시면 이렇게 되는데요. 저희가 대충 끼웠더니 이렇게 화려한 색깔이 됐는데 이렇게 만드실 수 있고, 얘는 딱 하나 어려운 게 있는데 손잡이 어떻게 끼울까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데, 손잡이를 잡고 위에서 아래로 줄을 넣으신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하나 비즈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제일 먼저 손잡이에 네, 손잡이에 위에서 잡아주세요. 네. 손잡이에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줄을 먼저 넣은 다음에 비즈를 하나 넣고 묶어서 다시 잡아당겨서 고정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줄넘기를 완성하고 또 반대쪽도 똑같이 하면 되는데요. 저희가 이거 배지 달고 있는 스텝이 주변에 많이 있으니까 어려우시면 언제든지 저희를 불러서 도와주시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정성을 다해서 예쁘게 만들어 주시는 거라서 그 부분을 더 열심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정성을 다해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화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쁘게 만들어주세요. 네. 제일 이쁘게 만든 게 비싼 게 판입니다. 뭐 오만 원부터 십만 원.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화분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색깔을 여러분들 잘 이쁘게 하시면 돼요. 네. 줄넘기도 여러분들 알아서 이쁘게. 네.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터치골프 직원들이 설명해 주셔서 좀 도와주세요. 네. 그래, 여러분들 저기 또 오늘 수수커피에서 또 협조해 주시, 커피는 저쪽에 드시면 되고요. 자, 우리 송록채에서 전을 붙여주세요. 전. 과일이랑 여러분들 이따 다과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끝나신 다음에 실내에서 어, 직접 만드는 주먹밥하고 다과를 좀 드시고 하시면 괜찮습니다. 우인식 대표님이 막걸리도 사온다고 또 하셨는데 막걸리, 막걸리. 우인식 대표님 어디 계시죠?
아, 그거는 나중에 포장용이어서 <laughs> 이거는 무시하셔도 돼요. 얘를 여기다 끼운 다음에 감사합니다.
자, 누가 누가 이쁘게 만드나. 네. 슬기 씨 잘하고 있어요. 네. 아, 배슬기 씨, 배슬기 씨, 박슬기 씨 말고. 네네. 줄넘기 하나, 화분 하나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너무 빨리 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쁘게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네. 김강현 씨 제발 좀 천천히. 네. 네, 비가 올 줄 알았는데 네, 너무 덥네요. 네.
비가 올 줄 알아서 야외를
자, 우인식 대표님 일로 오시죠. 네.
죄송한데 이거 네 개짜리는 없어요?
제가 여기 직원이 아니고요. 저는 그냥 잘 몰라요. 네.
굿포유, 굿포유 이거 네 개짜리 없어요?
Good for you. 네.
굿포유 아니에요, 뭐야?
제가 직원이 아니에요. 네.
터치포굿, 굿포유가 아니라.
Good for you, 한국 for you. 네.
아, 터치포굿.
터치포그 저기 대, 대표님 여기. 예.
네 개짜리는 없죠? 네? 네 개짜리는 없어요. 네, 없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별로 안 예쁜데? 어? 안 예뻐? 하면 할수록 이상해지는 거야.
정신이 혼미하다.
평소에 평소에 많이 만들어 보셨나 봐요.
자, 우선은 이쪽, 이쪽으로 오세요.
잘 만드시네.
이쪽 보고 그 직원 두 분.
만드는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네.
예.
아, 셀럽 중간 돌아다니면서 설명을 해주시고, 저기 노민혁 씨 같은 경우 잘못 만들고 있거든요.
피터팬 증후군.
저기 끝에 보면 네, 이상하게 만들고 있어요. 네.
만드는 거 알고 머리 막 이렇게 하고 온 거 아니야? 지금 딱 세트야. 맞지 언니. 분위기를 파악했어.
저, 저 여기 테이블에서부터 우리 그 영상만 가입해 주시면 돕는 거, 네. 강현 씨랑 배슬기 씨 여기서 이주부터. 자, 민혁 씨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네. 저 비티엠뷰 저 직원분들 한 네 분 반, 네, 이쪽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과일하고 주먹밥 좀. 저 맞는 거에 너무 집중하고 계셔가지고. 네. 죄송한데 이거 지금 기분 좋게 만드시면 안 돼요. 너무 집중해서 인성 쓰면서 만드시는 게 아니라 좀 이렇게 기분 좋게 기분대. 예. 너무 진지해 지금 다들. 네.
집중된다 이거.
자, 누가 일 등을 할 것인지, 내가 디자인을 해서 누가 제일 비싸게 팔릴 것인지. 네. 자, 우리 비티엠뷰 분들이 과일하고 이제 주먹밥 좀, 네, 좀
방송하실 때보다 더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이거 약간 집, 사람이 집중돼요.
서브 좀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약간 아무, 아무것도 없이 지금 오로지 여기와만 소통하고 있어요.
예. 아, 사인까지 직접 하신 거예요?
예쁘죠?
어, 예.
네. 근데 내가 다시 할래. 하트를 두 개로 할래. 시간, 시간.
시간 제한 없죠?
자, 임성철 배우님, 예, 시간 제한 없습니다. 네, 근데 네, 더워서. 네.
괜찮아요?
만드신 걸 다 끝나신 분은 앞에서 누가 누군지 만들었는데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빛이 왜 이래 이거.
저희 저녁 먹기 전까지만 하시면 돼요.
아, 근데 그렇게 어려운 작업이 아니에요.
어려운 건 아니야, 진짜.
어렵진 않아요. 근데 아, 씨, 디자인을 잘해야 되는데.
더 예쁘게 하고 싶어가지고 욕심이 나 그렇지.
아, 앞에 걸 뜯을까? 이거 다시 예쁘게 하고 싶어, 이쪽.
화분만 잘라도 됐나? 이렇게 너무 열을 올리.
너도 주로 이거 <clears throat> 여기 글자를 만들 수 있어. 왜 글자 만들 수 있는데 엄청 만들어야지.
조정래 감독님, 저희 주먹밥 이제 오늘 귀향의 조정래 감독님이 네 오늘 여러분들 주먹밥을 만들어 주신다고 합니다. 네 감독님 일로 오세요. 네 오늘 소리꾼 얼마 전에 개봉했죠. 우리 조정래 감독님 영화 개봉했는데 여러분들에게 주먹밥을 네. 네.
강아지예요. 어, 슬리피 씨는 평소 이런 거 블록 많이 하셔, 해보셨나 봐요?
전혀요.
괜히 질문했네요, 괜히.
레고도 비싸요.
아, 그런가요? 아,
야, 레고 막 몇십만 원이야.
맞아요, 맞아, 비싸요.
그래도 하나 갖고 계실 만한데.
근데 예전에 요만한 거, 조그만한 거는 했었어요. 조그만한 거 캐릭터 만드는 거.
작은 것만.
어, 레고를 살려면 돈이 많이 들어. 다 엄마 지갑에서 다 나온 거야. 어, 너무 좋다. 그냥 받은 줄 알았어? 누군가 그냥 주는 줄 알았어? 아니야.
김동현 배 줄넘기 끝내셨어요? 네. 자, 줄넘기 끝내신 분들 일로 오세요. 네, 줄넘기 오세요.
다 되셨으면 완성되면 이렇게
자, 줄넘기.
예쁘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내가 원하는 게 나오지? 땀나.
어, 월드스타 클라라 씨 지금 열심히 지금 퍼즐을 맞추고 계세요. 월드스타 클라라 씨. 팬들한테 한마디 좀 해주세요.
네. 오랜만이에요, 여러분.
<laughs> 정말 오랜만이죠.
임홍준님, 임홍준님,
네. 오늘 이렇게 좋은 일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행복합니다.
닥터킹빈 임홍준님 어디 계시죠?
많이 덥지만 여러분 힘내세요.
예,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laughs>
네. 우리 송하예 씨, 혹시 신곡 발표 예정은 없으신가요?
아, 준비하고 있어요.
어, 지금 인기가 너무 많으셔가지고, 예, 저희가
아, 없는 것 같은데.
자, 줄넘기 마치신 분들이나
지금 저희 라이브 방송이에요.
아, 진짜요?
<laughs> 예.
아, 뭐 어떤 채널을 하시는 거예요?
예, 개인적인 채널이에요, 제가. 예, 기사도 나가고요.
채널 이름이 뭐예요?
데일리코리아뉴스요. 데일리코리아뉴스.
아, 데일리 코리아 뉴스 화이팅!
예. 예. <laughs> 예, 데일리코리아뉴스 에일리 티비.
아, 데일리 코리아 뉴스 데일리.
예. 가수 에일리 씨 개인 채널도 운영하고 있어요.
아, 진짜요?
예. 그 에일리 씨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아. 어, 에일리 선배님 핵 멋져요.
<laughs> 예, 에일리 씨, 송하예 씨 좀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laughs> 에일리 선배님 화이팅 하세요. 저만 안 들리는 건가요, 지금?
아, 에일리 씨, 송하예 씨 많이 사랑해 주시라고.
아, 에일리 선배님, 송하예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지우개.
이게 좋다.
양정원 씨는 말씀도 없으시고 계속 열심히 만들고 계셔.
네? 아, 제가 원래 뭐 하면 진짜 집중 막 많이 한 스타일이라서
아니, 누가 보면 이거 하시러 오신 줄 알겠어, 오늘.
저 그냥 이거 하려고요.
예.
알바하려고요. 내일도 나오려고요.
잘하실 것 같은데 체력도 좋으실 것 같고.
<laughs> 네, 저 하루 종일 다 할 수 있어요.
예.
네, 지능이 떨어집니다. 이거 어떻게 만들어야 돼?
예, 그래도 하루 종일 하셔도 식사는 하고 하셔야 돼요.
아, 배고파요.
<laughs> 예.
이렇게요? 이거 먼저 하고 그다음 이렇게요? 먼저 하나
아, 그러면 반대로 넣으셔야죠.
하나짜리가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이것 좀 빌려서 하얀색 두 개만 빌려주세요. 그러면
어, 우리 슬기 씨가 손이 굉장히 빠르시네.
아, 그래요?
예.
이렇게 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손은 빠른데 완성품은 아직 안 나왔어요.
예, 손이 빨라서, 예, 손이 빨라서 손이 안 보여요.
손이 안 보여요?
불, 예, 블록만 보여요.
와, 이 정도?
어, 원래 빠르시잖아, 옛날부터.
저 원래 손이 진짜 빨라요.
그, 알고 있습니다. 제가 손 빠르신 거.
편집을 잘해주세요.
예. 근데 이거 라이브인데.
아, 라이브예요? 에이, 참 진짜 센스 없게 라이브를 돌렸다고?
이거 편집해서 다시 또 올라가요.
아, 좋아요.
예. 아, 열심히 생각하고 계시는 배슬기 씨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어떻게 하실라나?
열심히, 진짜 열심히 한다.
예, 조금, 조금 이따 완성되면 제가 다시 한번 와볼게요.
이거 화분 넣, 화분 어떤 거 넣어야 돼?
화분을
리아 이거 하고 여기 촬영한대.
어, 잠시만요. 이거 밑에 뭔가 깔고
지금 여러분들은 열심히 실에다가 줄넘기를 만드시려고 꽂고 계신 슬리피 씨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우리 여기 우리 친구 사인했어요? 어디 했어요? 사인했어요?
리우 이름 써봐.
여기 사인, 사인 하나 해주세요.
어우, 감사합니다.
리우 이름 써봐.
임홍준님, 임홍준.
다 했어요? 오, 멋있어요. 와. 어, 그림 그려도 돼요?
여러분 더우신데 과일 좀 갖다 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여기 수박 좀 여기다 테이블에다 싹 갖다 주세요. 네, 씹어서 자두도 갖다 주세요. 자두. 자, 여기 테이블 수박하고 자두를 그냥 테이블에 갖다 주세요.
아, 맛있게 드세요. 네.
더우시니까. 네. 선크림 되게 많아요. 저기 다 드시라고 파라솔 있어요. 저기 선스프레이 좀 선크림 주시면 네. 예, 이쪽 네. 손을 주시면 돼요.
아, 열심히 만드시네요. 더운데 고생하세요.
어, 과일 배달 좀 네, 드렸어요. 좀 많이 줘야 돼요, 수박은. 집 지은 게 끝내셨습니다. 네. 백세현 씨 집 지은 거죠? 네.
그 저희가 한 가지 더 대전고양 코끼리가 소형이라는 아이가 있는데 시간이 보내줬는데 대전고양 코끼리가 이렇게 이렇게 영상을 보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가 파란색인데
이거 이거 좀 주세요. 이거 가져가세요. 저기 대표님, 이
이 아이는 또 이제 다른 아이 어머니.
네, 가입만 시켰고요. 네, 슬럼성은 제가
자, 과일 좀 빨리빨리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쪽부터. 네, 감사합니다. 저는 과일만. 김덕현 씨 잘하고 계세요?
이게 이과생들이 잘할 수밖에 없네. 수학 쪽이 그런 게 내 이과 나왔거든.
그래. 야, 나 못 따라서 못 하나 봐.
문과라서 좀 딸려.
그러니까 야, 씨. 아, 잘하고 싶은데.
유리님이
오빠 이거 봐.
어, 잘했네.
오빠 감정이 너무 없었는데 지금?
어, 보는 눈인데.
나 예리해요. 언니 다 했어?
다 했어요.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이게 끝이야?
줄넘기.
너 수박 먹었어. 어, 너무 좋아. 나 하나 먹었어. 먹었어? 오빠 이거 했어? 어, 이걸 꼽아? 네, 네.
팀장님.
아, 네. 어디서 찍어요? 그냥 들면 돼요?